안녕하십니까. 대구 원룸사랑의 믿음직한 소장 신건호입니다. 비가 내리니 오히려 영상을 찍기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고객 여러분, 요즘 생각이 참 많으시죠? 경기도 어렵고 나의 삶도 어렵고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생각이 많을수록 오히려 움직이기는 힘듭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생각 줄이기 연습이 필요합니다. 매일 하루에 이, 삼 분 생각을 줄이고 몸을 움직이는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생각은 줄이고 몸은 움직이게 하는 건물, 공장입니다. 달성군 논공읍 노이리에 위치한 공장인데, 이 지역은 농촌과 현대산업이 조화를 이루는 지역으로 옥포 아이씨까지 거리가 가까워 물류 및 출퇴근에도 유리합니다. 주변에 중소기업형 공장들도 많이 발달되어 있고 대구광역시 소속으로 행정복지센터, 다양한 편익시설이 확보된 공장지역입니다. 이천십사 년식 건물인데 대지가 사백팔십육 평, 총 매매 금액은 파격적인 십일억입니다. 오늘은 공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정문입니다. 입구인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널찍하지요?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달성군 노이리에 있는 공장입니다. 앞에 보시면 대도로를 접하고 문이 있어서 큰 차가 들어오기 쉽죠. 이 건물은 앞쪽과 뒤쪽에 출입구가 두 군데나 있습니다. 그래서 큰 차량이 들어와서 물건을 내리고 하기도 좋고, 왼쪽에는 보시면 약 칠십사 평 정도 야적장이 있는데 요것도 허가가 난 건물입니다. 그리고 본 건물은 대지가 사백팔십육 평에 건평이 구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이 십일억이니까 평당 이백이십육만 원 정도 되는 건물이죠. 전기는 현재 삼십 킬로와트를 사용하고 있고, 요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공장 용지로 허가가 나 있고요. 이제 건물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장, 공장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공장 너비는 가로 이십사 미터고 세로 십이 미터, 높이는 측고가 칠 미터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에이치빔에 브라켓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는 호이스트가 필요하시면 호이스트도 얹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사무실이 있는데 영상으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이천십사 년에 지어져서 아직까지는 깨끗하죠. 그리고 여기는 탕비실로 사용을 하는 공간이고 옆쪽에는 내부 화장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의 건축 면적은 구십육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건물과 달리 본 공장은 뒤쪽에도 출입문이 있고 통로가, 출입구가 있어서 활용도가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마당이 있고 여기를 보시면 출입문이 있죠. 뒤쪽으로도 차가 들어올 수 있어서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한번 보시면 요거는 가건물이지만 약 한 스무 평 정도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공장이 아주 쓸모있게 참하게 지어진 건물이죠. 이제 간략한 내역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 매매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달성군 논공읍 노이리에 있는 공장입니다. 대지 면적은 천육백칠 제곱미터, 연면적 삼백십팔 제곱미터, 매매가격 십일억, 평당 이백이십육만 원, 지목은 공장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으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
오늘 공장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소개해드리는 공장은 이천십사 년식 공장 건물로 준신축에 대지가 사백팔십육 평이고 총 매매 금액이 십일억, 여기서 옥포 아이씨까지도 거리도 가까워서 교통도 편리하고 물류 및 출퇴근에도 유리합니다. 주변에 중소기업형 공장지대가 발달되어 있고 대구광역시 소속으로 행정복지센터 및 다양한 생활편익시설이 확보된 지역입니다. 고객 여러분, 감사할 일 없는 요즘이지만 일상에 한번 감사해 봅시다. 따뜻한 햇살, 촉촉히 내리는 비, 상쾌한 공기, 살아있음에 감사를 해보세요. 신기한 일이 펼쳐질 겁니다. 만약 실패했거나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그 일이 여러분을 성장시켜주고 있음에 감사를 해본다면 그 어려움조차도 선물 같은 감사한 시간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매 순간 여러분들이 감사함을 느끼도록 해드리고 싶은 믿음직한 소장 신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